야, 나 어때? 추석이라고 엄마가 사준 거야. 나 이뻐? 좀 모델 같니? 어. 그치? 근데 너 맨날 왜 이 옷만 입어? 구질구질하게. 가만 보면 니네들 맨날 똑같은 옷만 입는다? 왜 그러는 거야? 그지같이. 어우 참, 니넨 옷 사줄 사람이 없구나.
야, 임마.
아, 왜 때려?
나가게? 넌 큰데기 안 가나?
아, 전 좀 힘들 것 같은데요.
뭐 그렇게 맨날 바빠, 명절도 없이.
아, 레지 인생이 다 그렇죠 뭐.
가요, 아버지. 너 올해도 못 가?
아, 나 그런 것 같은데. 나도 도서관 가.
야, 너 네가 언제 도서관 간다고.
아, 됐어 됐어. 그 있으나 마나 필요 없어. 오늘 우리끼리 가자.
다녀오세요.
다녀오세요.
다녀오세요. 가세요.
그래.
이제 끝이구나.
난 해리방 가서 놀아야지.